벌써 유월입니다. 일 년의 반이 지났는데요. 지난 반년 알차게 보내셨나요? 혹시 연초에 계획했던 거 다 이루지 못했다고 하더라도요. 아직은 포기하지 마세요. 뭐 반년이나 남아있잖아요. 자, 다시 한번 굳게 마음 먹고요. 계획했던 거 다 이루는 착한 어린이. 어린이? 청소년? 청년? 뭐 아무튼 착한 사람이 되어보아요. <laughs> 자, 오늘 만날 제품 역시 착한 제품입니다. 가격 착하고 성능 착하고 디자인도 아주 착합니다. 유월의 표준 노트북 MSI FX 칠이공 아이 파이브 FHD SPIRIT 지금부터 만나보시죠. MSI FX 칠이공 아이 파이브 FHD SPIRIT 속을 한번 살펴볼까요? 샌디브릿지 인텔 코어 아이 파이브 이사일공엠 씨피유에 엔비디아 지포스 지티 오이공엠을 달았습니다. 씨피유에는 인텔 그래픽스 에이치디 삼천이 들어있으니 그래픽 칩셋이 두 개가 되는 셈이죠. 물론 엔비디아 옵티머스 기술이 들어가 있어서 전력도 걱정 없습니다. 또 칠백오십 기가바이트 하드디스크와 사 기가바이트 메모리도 들어있네요. 널찍한 화면도 장점입니다. 십칠 점 삼 인치 LED 화면에 해상도는 천구백이십 바이 천팔십 풀 에이치디를 지원합니다. 특히 MSI는 멀티미디어 기능에도 신경을 쓰고 있는데요. 버튼 한 번만 누르면 극장 모드로 바뀌는 시네마 프로 기능은 물론 THX 사운드 기술도 넣어서 생생한 음질을 구현합니다. 키보드는 chiclet 방식이네요. 게다가 full size로 숫자 키까지 담아서 일반 키보드를 쓰는 것과 같은 느낌입니다. 키보드 위에는 광드라이브 열림, S바, 시네마 프로 등 단축키가 있습니다. 동작 인식 터치패드는 기본이겠죠? 웹캠은 에이치디급 화질로 찍을 수 있다고 하네요. 이번엔 단자 부분을 보겠습니다. 에이치디엠아이, 유에스비 삼 점 영, 오디오, 에스디 메모리 슬롯과 함께 유에스비 이 점 영, D-sub 단자를 달았네요. 유에스비 삼 점 영을 달아서 데이터 전송 속도와 유에스비 충전 속도를 높였습니다. 배터리는 육 셀이 기본이네요. 겉에는 기존 에프엑스 시리즈와 같은 디자인을 적용했습니다. 격자 재질로 만들어서 지문이나 이물질이 잘 묻지 않고 스크래치도 덜 난다고 하네요. 가격 한번 볼까요? 샌디브릿지의 십칠 인치 풀에이치디를 지원함에도 불구하고 백만 원 초반대입니다. 물론 운영체제는 따로 준비해야겠지만 정말 착하지 않나요? 네, 지금까지 MSI FX 칠이공 아이 파이브 FHD 스피릿을 살펴봤습니다. 이 정도면 데스크탑 피씨 대신 쓸만한 노트북을 찾는 소비자에게 제격이겠죠? 자, 그럼 저는 이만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